네, 안녕하세요. 렛츠고 매직입니다. 네, 오늘 해볼 거는 이 2만원짜리 큐브랑 1000원짜리 큐브 한번 시간 재볼 거예요. 이 타이머로, 이 제가 산 타이머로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한번 똑같이 섞어볼게요. 여기도 한 정도. 네, 섞었고요. 섞었고, 한, 그리고 이제 좀, 오, 네. 그래서 모양이 똑같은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000원짜리 큐브 먼저. 주인공 나중이니까 일단은 1000원짜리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제발. 네, 자, 시작했는데 살짝 버벅대긴 하네요. 오, 카메라에서 반대로 보이긴 하는데, 아니네, 똑같네. 38.25 나왔습니다. 38.25. 제가 컴퓨터 캠이 낯설어가지고 38.25 넘어드릴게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네, 이 2만원짜리 큐브입니다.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오, 네, 근데 별 차이가 안 나요. 26.342. 대충 12초 차이가 나긴 한데 그렇게 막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네. 그래서 결론은 실력에 따라서 다르다.
구독 눌러주세요.